황금손TV 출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내용은 저축은행 불안하다. PF 대출 건설사 87%가 무등급이라는 내용입니다. 금리 상승과 레고랜드 사태로 촉발된 단기자금 시장 불안이 이어지는 가운데 증권사뿐 아니라 저축은행의 프로젝트 파이낸싱, 즉 PF 대출도 부실 가능성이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저축은행이 PF 대출한 사업장의 경우 시공을 맡은 건설사의 신용 등급이 낮은 데다 아파트가 아닌 일반 주택, 상업시설 비중이 높기 때문에 위기에 취약하다는 평가를 받는다. 또 건설사들이 보증을 선 PF 단기 자금의 87%가 내년 1분기까지 만기가 돌아오는 것으로 나타났다. 저축은행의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잔액은 지난 6월 말 기준 10조 8천억 원으로 2017년 말 4조 2천억 원의 2배 이상으로 늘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저축은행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은 다른 업권에 비해 아파트가 아닌 일반 주택 상업시설의 비중이 높다. 저축은행의 비아파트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 비율은 2010년 말 48.9%로 절반을 넘지 않았다. 그런데 11년 반 만에 크게 늘어난 까닭은 2011년 저축은행 부실 사태 이후 규제가 강화됐기 때문이다. 금융당국 관계자는 프로젝트 PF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다 보니 저축은행은 아파트 등 대규모 PF 사업에는 참여가 어려워졌고 규모가 작은 일반 주택이나 상업시설 사업에 참여하는 비중이 늘어난 것이라고 했다. 당장은 저축은행 PF 대출의 부실 징후가 드러나고 있지는 않다. 하지만 부동산 경기 악화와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한 건설비 증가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 심각한 수준으로 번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다. 저축은행 PF 사업을 담당하는 건설사 중 87.5%가 신용 등급이 투기 등급이거나 무등급일 정도로 신용도가 낮다는 것도 문제로 지적된다.
정상으로 분류된 PF 대출 중에서도 아직 사업성 평가를 실시하지 않아 발견되지 않은 고위험 대출도 존재할 수 있다고 했다. 저축은행 PF 사업을 담당하는 중소형 건설사뿐 아니라 대형 건설사들의 PF 관련 위기도 여전한 상황이다. 건설사들이 연대보증, 자금 보충, 채무인수 등 신용을 제공한 만기 1년 미만 단기자금 15조 8,422억 원 중 86.6%가 내년 3월 말까지 만기를 맞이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11월 만기액이 5조 원대로 가장 많다. 건설사 순으로 살펴보면 롯데건설 1조 7,537억 원, 현대건설 7,971억 원, 태영건설 4,064억 원, 대우건설 4,847억 원 등이다. 한국신용평가는 향후 PF 우발 채무와 관련한 불확실성을 조기에 해소하지 못할 경우 펀더멘탈 측면에서 부정적 영향이 확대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했다. 건설사들이 대출이나 회사채 유동화 증권 등으로 자금 조달에 실패하면서 유동성 위기에 빠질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인 것이다. 이상은 홍준기 기자의 글이었습니다. 저희 사견으로 클로징 멘트는 자금 유동성 위기가 현실로 다가오면 건설사와 저축은행이